오케이, 가보자고. 한 번 더 가보자고. 오케이, 가보자고. 다 같이 가보자고. 에이, 알람은 또 삐띠, 눈은 아직 반쯤. 커피 대신 텐션, 오늘 내가 왕. 친구야 뭐라 준비됐음 소리. 리듬 위에 춤춰, 우리가 주인공. 오케이, 가보자고. 한 번 더 가보자고. 가보자고. 오케이, 가보자고. 다 같이 가보자고. 에이, 도시 불빛 따라 내 발자국 울려. 좀 깔린 비트에 몸이 먼저 춤춰. 걱정 따윈 던져. 지금 이 무대, 오늘 밤 우리가 바로 주인공. 오케이, 가보자고. 한 번 더 가보자고. 가보자고. 오케이, yeah, 가보자고. 다 같이 가보자고.
누군가 했다면 나도 할 수 있습니다.
아, 내 남은 인생의 첫날, 바로 오늘, 오늘은 또 어떤 좋은 일이 일어날까? 큰 기대와 가슴 벅찬 설렘이 새벽을 깨우는 인생. 삶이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습니다. 눈을 뜨면 콧노래가 절로 오고 숨 쉴 때마다 행복한 인생. 오늘도 신명나게 콧노래로 시작합니다.
나는 행복합니다. 나는 행복합니다. 나는 행복합니다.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.
저는 이분들보다 연차 없는 제가 어쩌면 더 행복할 거라는 생각을 했어요. 이분들은 어이구 올라갈 만큼 크게 올라갔죠? 근데 우리는 아쉽잖아요. 올라갈 수 있는 일만 남았어요. 그래서
김동천, 내가 엄청 이뻐지게 짠 하고 나타날 것이니까 나를 딱 기다려.
그래서 이제 됐다 이거 뭐 가슴이 막.
나 최미옥은 11월 달에 디렉터 간다!
최정윤 10월 20일까지 팀리더
10월 20일까지 팀리더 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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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김지영!
나 김지영!
팀리더!
팀리더!
오늘!
오늘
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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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영주! 나 이영주! 팀리더! 팀리더! 10월! 10월 20일까지! 20일까지! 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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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포야!